자, 설탕을 한 일 점 사, 한 칠십, 칠십 퍼센트 정도 넣었습니다. 그 십 대 칠 정도? 삼 대 이 정도? 하여튼 그렇게 넣었습니다. 설탕과 음, 황금향 비율을 그렇게 넣어서 지금 불을 끓이면서 저어주고 있습니다. 이걸 한참 저어야 이게 됩니다. 그래가 잼이 되는데, 그리고 어, 이게 지금 갈았는데 중간에 좀 살짝 덜 가는 게 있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 중간에 이런 덜 갈린 게 있긴 한데 요걸 또 빻아주면서 한 개를 내가 일부러 이렇게 두었습니다. 요거 요걸 송송 썰어서 여기 넣으면 좀 씹히는 맛도 있고, 또 이래 잼을 이래 빵에 바를 때 발리는 느낌도 좀 이래 알이 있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하도록 제가 해보겠습니다. 지금 카메라를 비춰볼 수가 없는데, 아, 거치대 이게 안 맞아서.